저는 사랑이란 단어가 다른 단어를 모두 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기본적으로 깔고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열정과 저의 즐거움을 통해서 여러분과 더 밝은 에너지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영란이랑 다인이 다르게 새로운 간부가 됐는데요. 즐거운 유아교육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진짜 일 초 세나요?
안녕.
째려보는 거 좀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안녕.
두루루루루 두루루루루
어가스럽다.
랄라랄라랄랄라. 오늘은 보드게임을 만드는 그런 수업 시간을 가졌거든요. 그럼 저희가 만든 보드게임을 소개해볼게요. 저기에 주실래요? 짜랄라랄라.
일진 등장.
이거 저희가 만든 보드게임이에요.
어.
가자.
안 내면 진다.
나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Oh yeah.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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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정다인.
정다인.
자, 정다인 씨, 한 장 뽑아주세요, 카드.
됐어.
우와.
우와.
이쁘다.
남의 것 탐내는 정말.
아, 진짜 이쁜데?
우리 한 카트 해야 돼, 이거? 한 카트 모아서 한 카트 하자.
그래, 얘 사진 담당식 한 번씩 찍어라.
사삼인 사람. 나 사담.
나는 동영상 담당이지.
나 사진. 나, 나 사담이.
아, 이쁘다. 사진 찍는 정현이.
먹어도 됩니까?
당연하죠. 먹어봅시다. 마카롱. 아, 네, 감사합니다. 야, 대박. 여러분, 이쁘죠?
귀엽다. 이거 소녀 요거트지?
음.
예! 거부합니다. 보관료.
잠깐만.
이거 알고 싶어서. 내가 어떻게 알고? <laughs>
이거 뭐야? 조작 논란. 이게 뭐야, 근데?
아, 식품 걸린 거 아니야?
이성한테 고백해봤다.
있어요? 이성한테 고백해본
<laughs>
하나,
적 있어요?
말해도 Yes.
둘, 셋. 몇 번, 몇 번까지 얘기하지?
아, 몇 번까지? 음. 김유정 할래. <laughs>
뭐야? 전 애인 없잖아. 아!
네, 질문 뭔데?
전 애인한테 연락 온 적 있어?
전 애인한테 연락 온 적 있어요. 저 애인이 없어요. 연락 온 적이 없어요?
<laughs> 전 애인조차 없어요.
눈물 좀 흘릴게요.
연애하면 꼭 하고 싶었. 야, 잠시만.
연애하고 싶었던 로망은?
멀쩡한 게 점점 나가고 있다. <laughs>
저는 놀이공원 가기요.
네.
네.
아! 최근에 가장 설렌 적. 저는 근데 약간 편안하면서 설렘을 느끼는 스타일인데. 그런데 최근에 가장 설렘을 느끼는 게, 아, 내 생각에는 일요일에 설렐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왠지 이유를 들어.
이번, 이번 주 일요일 날?
일요일에 왜 설렐 것 같은 이유를 들어. 뭐 줄 거 있다고 계속 그러거든. 그냥, 그냥 거기에서 나를 생각해, 생각해서 사준 것이 나는 설렜어.
미안한 특히야 갑자기 말해.
우리 과만 남았을 때 꼭 결혼해야 한다면 누구랑?
따단 따다다단
잠깐만, 그러니까 질문이 무인도에 우리 과 남았다. 우리 과만 남았는데 꼭 결혼을 해야 된다고?
응.
어, 여자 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아까 우리 만, 만들면서 얘기했다, 이거.
생유가 번성하라. 응.
그래서 약간 누구를 뽑고 그다음 그 이유까지.
맞아. 응. 어!
어, 어머니가 우리랑 놀지 말라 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오케이.
하루 종일 네 시간 해요. 극성 칭찬. 야, 야, 이제부터 우리 보고 다 전화로 불러야 돼.
야, 야, 일부러, 시작해라. 일부러 이거 걸리려고 했지.
야, 빨리 전화라고 해. 전화가 몇 명이냐?
야, 전화 다섯 명 있다.
야, 그럼 야, 저기야, 어떻게 골라지 마.
어, 어! 어허,
뭐를?
어허, 무엄하도다.
무엄하다.
저놈의 목을 쳐라!
야, 니 네 시라니까. 일단 손 모아. 일단 손 모아.
내 희야.
약간, 약간 모든 거 이런 것처럼 해야 돼, 알지?
여기 손 넣어. 무엇 하느냐?
인사 한번 올리거라!
야, 이거 뭐 하는데?
시작. 전하, 이 몸이, 이 몸이 그것이 없사옵니다. 와. 거기에 너 계속 써야 돼.
아, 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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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야, 우리 끝까지 존댓말 써야 돼. 알겠지?
어?
에?
야!
어허.
이걸, 이것이 무엇이냐?
어허.
조선시대에 돈이란 말이냐?
차라리 이응이라고 해라. 돈.
부채질 하느냐, 감히?
다음 사람을 고르거라.
저는 최정현을 고르겠습니다.
어.
어허, 누가 이름을 감히?
너 목 날아간다!
전하의 이름을 누가 석자를 도박도박 말하느냐?
최전화라 해라, 최전화.
최전화를 뽑겠습니다.
싸움나이다.
어허,
근데 니는 왜 하냐고? 그니까.
뭐래?
상말 혼자 하면 된다.
아, 그럼 우리 그냥 방송할 줄 알았는데.
어.
아, 무난하다.
그래, 그래. 무난하다.
뭔데?
내가 만약 투명인간이라면.
내가 만약
음.
내가 만약 투명인간이라면 청와대 들어가서 대통령들이 뭐 하는지 보고 싶다 할까?
음, 그럴 수 있지.
아, 아빠 볼 깨물었어. 자, 우리 네 시 차례입니다.
없는데 또 없어진.
없는데. 아, 없는데 없어진?
없는데 또 없어지.
야, 그걸 이제 알아듣다니. 네가 원래 여긴 없는데?
<laughs> 네 시간 됐어.
야, 없는데 또 없다고 내시니까. 나의 이상형은?
나도 참 모르고 싶다.
아, 그냥 편하게 말하게 할게 해줄까?
어, 어. 자, 키가 백팔십오여야 하고요.
야, 이제 입 뚫렸다.
야, 야, 얘 없다, 이제. 다 먹었어. 팔십오 넘었다.
아, 백팔 너무 큰가?
팔십오요? 응.
백팔십삼.
김유정 잘 가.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야, 네 시 인사하거라.
안녕히 가십시오. 가시옵소서. 전하.
바이. 곰돌이 안녕.
어, 내 집에 없네.
안녕. 저희 여러분 저희 이제 가요. 안녕. 진짜 먼저 가네.
삥꾸, 빵꾸, 삥꾸, 빵꾸, 삥. 갑분싸, 갑분싸. 갑분싸 하면 이채경.
아, 너무 더워. 너무 근데 우리
야, 덥나? 아야, 푸보다 하가 더 뜨거.
여러분, 저 학교가 너무 힘들어요.
거짓말. 휴학해, 휴학해!
무서워.
어.
유정이의 마음을 알 것 같아.
네가 뭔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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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인, 다인이와 책임지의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저희는 너무 목이 말라서
저.
이거 뭐야?
하고 있어요?
세경이는요?